안 줄게. 가지 마요. 안 줄게. 진짜요. 도끼 드릴게. 진짜라니까?
<laughs> 한국인이에요?
예.
<laughs>
저 빨간 옷 메이딘, 아니, 저 레이어님이에요?
막 가지 말라니까. 막 진짜 안 줄게요.
막다른 길입니다. 가만히 계세요. 총 쏩니다.
진짜 안 줄게요.
꼼짝마, 꼼짝마. F2 눌러, F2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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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2번 눌러. 네, 좋아요. 앉으세요.
C, C, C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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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키, C 키. 네네네, 좋습니다. 아, 누가 손 내일하고 있어! 누가 손 내일! <laughs>
수갑 씌워서 노래 부르게 시켜도 될 것 같아요.
일로 데리고 와요.
벌랩색, 벌랩색 씌웠어, 벌랩색.
아, 근데 벌랩색 씌우면은 일로 오게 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.
수갑 껴가지고 여기 앞에 서 있게 할래요?
수갑 없는데?
서서 노래 부르게.
저 수갑 없는데?
끌고 올라와요.
벌랩색 씌웠어, 벌랩색.
따라오라고 한 다음에 끌고 올라와봐요.
수갑이 없어요, 수갑이.
그냥 오라고 하면 되죠.
어, 저기요, 준님. 저, 일어나봐요. 일어나봐요, 일어나봐요. 네, 일어나. 반말하지 말고.
<laughs> 반말하지 말고.
일어나 보세요.
어,
거기, 그쪽 아니고요.
우호적이지 않아요?
그쪽 아니고 뒤 들어오세요.
어. 아니, 무무님 노래 잘 들리지도 않으니까 끄고 다시 오라니까, 이제 스카이프.
어, 뭐야, 이 사람, 언노운인데?
응?
아이디가 언노운 아니에요?
아니, 아까 아이 떴는데 지금 갑자기 언노운 됐어요.
나갔네.
죽었어요, 그 사람?
준 나갔어요, 준.
아, 나갔네요. 나가면 그래요.
아, 내 벌랩색 먹고 나갔어.
죽이지.
죽여요.
죽이고 있어요.